넌 내게 친절했어. 난 네가 친구인 줄 알았다.
아닌가?
거짓말을 했잖아.
난 너를 도와 해안을 시부아라스로부터 해방시켰다. 널 최후의 도시로 데려갔고 널 인도해.
그만.
원한다면 그렇게 하지.
난 진실을 원한다.
너한테 친절했던 건 내가 원했기 때문이었다. 진실은 상처일 뿐이니까. 네가 누구보다 잘 알 텐데. 예전에 너에 대한 소문 때문에 몸을 사려야 했으니.
난 그자가 아니야.
그게 누군지도 모를 텐데 어찌 그렇게 말할 수 있지? 정말로 진실을 원하는 거라면 네 손을 내게 얹어라.
까마귀 안 돼요. 제발.
봤지? 네 고스트조차 모르는 게 낫다고 하지 않느냐.
그건 모두 다 내게 불렸어. 안 돼. 가까이 오지 마.
뭘 보여준 거죠?
모든 것.
안 돼! 기다려요! 상처를 줬잖아요.
누군가 해야 했다면 친구가 해주는 게 좋겠지. 그런 눈으로 날 보지 마라. 필연은 막을 수 없다고 말했을 텐데. 까마귀는 마음속 깊이 호기심을 품었다. 그가 금기된 진실에 다다르는 건 불가피한 운명이었다. 내게 감사해라. 악한 의도를 가진 자가 접근했다면 어떻게 됐을지 생각해봐라. 그의 죽음에 대해 왜곡된 진실을 주입하여 너희와 여행자의 적으로 돌리는 것도 어렵지 않았을 거야. 하지만 난 그런 짓은 할 수 없었다. 그는 나와 너무 닮았어. 우린 둘 다 삶의 목적을 찾아 헤맸다. 수호자로서의 사명을 받아들인 까마귀는 이 삶의 의미를 깨달았다. 두 번째 기회. 생각해봐라. 사람들은 그가 진실을 모르길 바랐다. 그게 까마귀를 지키려는 것이었을까? 아니면 그로부터 자신을 지키려는 것이었을까? 이 대화가 참으로 즐겁구나.
올드렌 소프, 각성자 대공, 여왕의 동생.
살인자. 이젠 내 과거를 알았다. 그리고 너도. 미안하다. 넌 해야만 하는 일을 했다. 나라도 그렇게 했을 거야. 하, 사바툰의 환영은 마치 백일몽 같았다. 불길의 열기가 느껴지고 입속에서 피맛도 느껴졌어. 그의 눈을 통해 그가 한 짓을 봤다. 넌 과거의 내가 돌아올까봐 두려워하는 거겠지. 나도 그렇다. 그래서 아이쿠라에게 다른 임무를 달라고 했다. 내 선택이 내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곳으로 가겠어. 마라에게는 네 마음대로 얘기해라. 준비되면 다시 찾아오겠다.
처음 까마귀를 보았을 때 난 그의 정신을 들여다봤다. 내 동생의 기억은 없더군. 사바툰은 내가 파악할 수 없는 곳에서 기억을 끄집어내 그에게 과거의 삶을 드러냈다. 그녀는 분리의식이 끝나면 내가 살려두지 않을 거라 생각하여 우리 인내심을 시험하고 있다. 아니면 날 해치려는 생각뿐인지도 모르지. 의도가 무엇이든 그 교활함은 너무나도 위험하다. 그녀의 벌레를 쫓아낼 수 있는 조건이 수립되기 전까진 사바툰에 대한 접근을 제한하겠다. 하지만 그녀를 봉인하기 전에 조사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마지막 한 번의 만남을 허락해주지. 그녀를 마주할 때는 마음을 강철처럼 다잡아라, 수호자. 지금이라고 마녀 여왕이 덜 위험한 건 아니니까. 마지막 테키온을 찾아야 한다. 어서 가봐라.
널 지켜보고 있었다. 내 동생을 상대로 승리했더군. 보잘것없는 마녀들을 구조하느라 승천 차원을 난장판으로 만들었던데. 공동의 목적을 향한 노력의 결실을 보니 만족스럽지 않아? 다시 한번 인류와 리플을 연결하는 촉매가 될 수 있어 기쁘구나. 마라소프는 동의하지 않는 모양이지만 그녀의 얼굴은 독의 가면 같지. 하지만 그녀의 눈동자에는 강렬히 타오르는 분노가 비친다. 내게 크게 실망했더군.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도 이번이 마지막이다, 수호자여. 마라소프의 마녀들이 모인 지금 지맥이 올바른 위치에 다다를 때까지 우리를 방해하려는 시부아라스를 저지하기만 하면 된다. 시간이 걸리겠지만 난 이미 자유를 되찾기 위해 수천 년을 견뎌왔다. 좀 더 기다릴 수 있다. 당분간은 작별이다.